사랑하는 김국종TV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하양예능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저녁에 있을 구국기도회에 실방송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라서 이 시간에 녹화하여서 설교만 방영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열왕기상 21장에 있는 아합과 이세벨 또 나봇의 관계에서 나봇의 포도원 사건을 중심으로 해서 말씀을 잠깐 들으려고 합니다. 사람이 삶을 살아가면서 이기지 못하면은 그 결과는 참으로 비참하다라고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것들을 우리가 이겨야 될 것들이 있는데, 오늘 여기 성경의 말씀에 보니까 특별히 우리가 이겨야 될 귀중한 몇 가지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데, 이 열왕기상 21장에 나오는 이 나봇의 포도원 사건, 여기에서는 우리가 무엇을 볼 수가 있느냐 하면은, 첫 번째로 우리가 이겨야 될 것이 욕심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사마리아 성 아합의 왕궁 곁에 이스라엘 사람 나봇에게 포도원이 하나 있었는데 왕궁 곁에 있었어요. 왕이 그 땅에 욕심을 내기 시작해서 그것을 자기가 차지하려고 하는 겁니다. 나봇은 하나님이 주신 기업을 왕에게 줄 수 없다라고 거부를 하게 되어지고, 이것이 이 욕심이 지나쳐서 고민하는, 또 밥을 먹지 않고 잠을 자지 않는 이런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이 별것도 아닌 포도원 하나가 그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버림을 받게 만들고 징계를 받게 만드는 결과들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밝히 말씀하시기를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기에 있는 내용들을 우리가 보면은 이 아합과 같은 한 나라의 왕입니다. 모든 것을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었던 절대적인 권력을 가진 사람이 기껏 해봐야 자기 나라 영토에 비교하면 아무것도 아닌 포도원 하나를 갖다가 놓고 앉아서 불법적으로 욕심을 내고 이걸 차지하려고 하다가 결국에는 자신도 망하고 자기 집안도 망하게 되어지는 결과들을 가지고 오는 결정적인 요인이 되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귀중한 진리 중에 하나가 인간의 역사가 이 바로 욕심 때문에 벌어지는 추악한 또 심각한 문제들의 연속으로 이렇게 나타나지는 것을 봅니다. 창세기 3장에도 보면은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는 데 있어 가지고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지라, 이 직이라는 표현으로 쓰고 있는 먹음직, 보암직하는 이 말 자체가 사람 속에 있는 욕심이 충동이 되어졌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어지지요. 여러분, 이런 일들은 그 뒤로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예를 들면은 여리고성이 점령될 때도 보면은 아니 조금만 지나가면 모든 것이 다 자기들의 것이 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점령해 나가는 그 과정 속에서 일어났던 작은 그 옷 하나, 금덩이 하나 이런 것들 때문에 그냥 갔다가 범죄해서 그걸 이기지를 못해서 욕심을 이기지 못해서 무너지는 걸 봅니다. 오늘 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어렵게 쌓아 올린 이름들을 어렵게 그 자리까지 올라간 그 자기의 자리들을 작은 욕심들을 하나 이겨내지 못하고 거기에 타협하고 또 거기에 결정적으로 눈을 돌리다가 하루아침에 별처럼 빛나던 이름들이 떨어지는 별똥같이 되어지는 모습들을 참 많이 보게 되어집니다. 바라고 원하기는 여러분, 주어져 있는 삶들 살아가면서 우리가 해야 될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있지만 오늘 저녁에 우리 정말 하나님 앞에 주어져 있는 삶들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비워내는, 내 욕심을 비워내는 주님이 허락하신 그 분량, 허락하신 한계까지 우리의 일들을 감당하고 우리의 길을 걸어가고 우리 삶을 살아가는 이러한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이겨내야 될 것이 뭐냐면 유혹입니다. 이 욕심이 일어났을 때 이 욕심을 충동질해서 욕심을 행동으로 바꾸어 놓게 하는 게 이 유혹의 손길이 우리에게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오늘 여기 아합과 같은 경우도 보면은 자신이 욕심을 어떻게 하지를 못하고 있을 때 이세벨이 그를 유혹해서 그를 갖다가 멸망으로 끌고 들어가는, 우선 눈앞에 있는 욕심은 충족을 시킨 것 같은데 결과적으로는 멸망으로 달려가게 만드는 이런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 삶들을 통해서 내 곁에 있는 사람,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의 삶을 잘 되게 하고 복되게 하는, 또 이렇게 아름답게 하는 이런 자세도 우리에게 진짜 필요한 거지만은, 나 때문에 다른 사람이 망하게 되어지는, 나 때문에 다른 사람이 고통을 당하게 되어지는, 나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는 이런 일들이 있어서는 안 될 겁니다. 여기 이세벨 같은 이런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다는 거죠. 하긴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하기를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왕에 쓰여지는 거 이렇게 악하게 쓰여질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오히려 세우는 역할을 하는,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 남들을 유익하게 하는, 아브라함처럼 복의 근원이 되는 이런 삶을 사는 사람이 이게 타당하고 합당한 사람들의 모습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바로 원하기는 주어져 있는 우리의 삶들을 살아가면서 유혹하는 이 손길들을 정말로 중심을 바로 세워서 잘 이겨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시 말하면 유혹을 이길 수 있는 가장 근본적인 자세, 정신은 그 속에 누가 있느냐는 것입니다. 내 안에 내가 살거나 내 안에 마귀가 살면은 우리를 유혹으로 끌고 갑니다. 죄로 끌고 가게 되어져 있어요. 그러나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시게 되어지면 우리 삶은 하나님 앞에서 그분이 우리의 생각을 주장하고 그분이 우리의 말을, 그분이 우리의 행동을, 그분이 우리의 삶을 주장하기 때문에 이 많이 달라지게 되어진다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바로 원하기는 내 안에 있는 나를 내려놓으시고 죄와 원수마귀의 세력들과 싸워서 이것을 잘 이겨낼 수 있는 이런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별것 아닌 것 같지만은 유혹은 사람의 작은 틈을 비집고 들어오기 때문에 내가 경계하지 못하는 순간에 우리로 하여금 넘어지게 하는, 내가 느끼지 못하는 순간에, 내가 대처하지 못하는 순간에 우리로 쓰러지게 하는 이런 결과가 나타나질 수 있습니다. 늘 경계하시고 늘 깨어 있으시고 늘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마지막으로 같이 좀 나누고 싶은 말씀은 오늘 본문 마지막 절에 보면은 이 아합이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고 난 후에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통해서 아합에게 징계를 갖다가 선포합니다. 정말로 그 유혹의 결과가, 그 유혹에 넘어간 그 결과가 무서운 결과를 가지고 왔던 것이 창세기 3장의 모습이기도 하고 여기 오늘 아합과 이세벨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나봇의 피를 핥던 곳, 개들이 나봇의 피를 핥던 그곳에서 이세벨의 피를 핥게 되리라. 참 이세벨의 살을 먹게 되리라. 거기에서 이 아합의 피를 먹게 되리라. 이런 무서운 얘기들이 거기에 나타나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가 정말 경계하지 않으면 안 될 얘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또 한 걸음 더 나가보면은 심는 대로 거둔다는 것이 너무도 정확하게 딱 나타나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왕이면 내가 좋은 것을 심어서 좋은 것을 거둘 수 있는 종두, 득두, 콩 심은 데 콩이 난다라는 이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이 분명하게 기억하면서 이 유혹을 잘 이겨낼 수 있기를 바라고, 마지막 한 가지 더 이겨내야 될 것은 죄입니다. 죄를 이겨내야 되는데 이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고 난 후에 이 죄를 갖다가 엘리야 선지자로부터 책망을 딱 들을 때 그 엘리야의 책망을 들은 아합이 비록 그 역사상 최악의 왕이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굵은 베옷을 입고 겸비하게 다니게 되어지는 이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갖다 한없이 낮추고 있는, 죄를 짓고도 죽음의 형벌 선고가 지금 떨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를 딱 낮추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시는 벌이 그의 겸비함을 보느냐, 이 벌을 그의 아들에 대해 가서 행하겠다. 다시 말하면 징벌이 연기가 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죄를 이겨야 되는데 어떻게 이겨내느냐. 구약시대에는 참 무서운 게 이렇게 죄를 지었을 때 거기에 대한 벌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결국에 아합의 집은 무너지게 되어지지만은 신약시대로 들어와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믿는 사람들은 그 죄가 어떤 죄가 있더라도 그 어떤 모습으로 삶을 살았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회개하면은 아합과 같은 이의 죄도 하나님께서 불쌍하게 여기셔서 그 형벌을 연기시키고 있는 이런 모습 속에서 우리는 신약시대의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의 허물과 죄를 사해 주신 하나님의 모습, 그 마음들을 헤아리면은 용서받지 못할 죄가 없다라는 것을 우리들이 알아야 될 것입니다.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같이 붉고 진홍같이 붉다고 할지라도 내가 양털과 같이 희게 하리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속죄의 그 선포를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셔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와 허물을 사해 주신 그 은혜들을 우리가 바로 잘 깨달아 알고, 신약시대에 우리가 이 죄를 이길 수 있는 가장 첫 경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입니다. 이 보혈의 능력을 믿는 믿음 가지고 주님의 보혈이 우리의 죄를 씻겨주셔서 깨끗하게 하셨다는, 주께서 우리 죄가를 대신 치루어 주셨다라는 이 사실들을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바라고 원하기는 우리 모두 주님 앞에 주어져 있는 삶들 살아가면서 자기의 죄와 허물을 주님 앞에 내어놓고 고백하고 회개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씻어서 주 안에 강건한 모습으로 아름다운 모습으로 세워질 수 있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삶 속에서 여러분, 작은 것 하나도 이기지 못하면 얼마나 어려움들을 많이 겪는지 모릅니다. 저희들이 지금 이렇게 병원에 입원해서 있는 것도 이 병균 하나를 이기지 못해서 이렇게 되어져 있는 거거든요. 조그마한 것이거든요. 언제 어느 때 어떻게 들어온지조차도 잘 모르거든요. 근데 이 우리의 인생 자체를 망가뜨릴 수 있는 것이 이 병이야 이기기도 하고, 물론 뭐 최악의 경우에 돌아가시는 분들도 있겠습니다만은 대부분 다 이겨낼 수 있는 것들입니다. 그러나 정말로 우리 인생에 이겨내야 될 것은 끊임없이 사람을 갖다 무너뜨리려고 하는 악한 원수 마귀의 뱀의 이 유혹을 이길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리고, 또 우리 속에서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는 인간의 육적인 이 욕심들을 이겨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사람이 벗어던질 수 없는 것이 죄에 대한 이 사슬들인데, 이것은 오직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밖에 없음을 우리가 믿으시고, 주의 보혈로 승리하는, 그 보혈의 능력을 믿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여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회개함으로 죄를 이기고 승리하는 주님의 사람들이 될 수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이 밤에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고, 특별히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우한 코로나로 인해서 고생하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위하여서, 또 이것 때문에 위축되고 있는 경제활동과 또 나라의 여러 가지 일들을 위해서, 특별히 사회주의로 흘러가려고 하고 있는 이 망령에서부터 또 이 어떻게 하든지 간에 우리가 새로운 네오막시즘의 어떤 그 영향에 의해 가지고 세상을 공산주의로 만들어 가려고 하는 동성애 동성혼 차별금지법 같은 이러한 정말 그 포괄적 차별금지법이라는 이런 것이 전체 이 사회를 갖다가 어디로 끌고 가려고 하는지조차도 모르는 이런 위험한 때에 저와 여러분들이 서 있는데, 이것을 막기 위해서 여러분 꼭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라를 경영하는 이들이 제대로 정말 백성을 생각하고 백성의 장래를 생각하고 일시적인 어떤 인기에 영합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후손들과 이 나라와 민족의 장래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되어져야 될 것인가를 고민하면서 이 나라를 바르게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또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와 또 집사람 입원해서 치료받고 있는 중에 있는데 좀 지나면 괜찮아지겠죠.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하나님 앞에서 승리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사랑하는 교우들을 기억하시고 주의 백성들을 기억해 주셔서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하고 우리 인생을 갖다가 넘어뜨리려고 하는 유혹과 또 우리 아버지 죄와 또 우리의 욕심들을 우리 모두가 다 믿음으로 이겨 승리할 수 있도록 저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밤에도 각자의 자리자리마다에서 참으로 어렵고 여러 가지 힘든 형편들을 무릅쓰고 기도하는 성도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각자가 기도하는 그 자리의 현장에 주의 영이 같이 해주셔서 그 자리가 라마나욧이 될 수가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